2월 5일 금요기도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요한복음 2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참 잘 아는 내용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이 요한복음 2장 가나의 혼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예수님의 이 표적 기사를 함께 보는데요. 또 주님께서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잔치 자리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 유대 사회에서 고대 근동에서 잔치 자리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대단하게 심각한 일입니다. 그 잔치 자리에 그 신랑이, 그 잔치를 주최한 신랑이 인생 최고의 위기를 맞은 것입니다.
온갖 모욕과 창피와 그다음에 그 욕을 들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와서 포도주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것을 당장 거절하시고 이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나의 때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이지 어머니인 당신이 이래라 저래라 할 것이 아닙니다 하면서 이렇게 거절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하는 이렇게 언지를 줍니다. 오늘 말씀은 이 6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곳에는 잔치 자리에는 유대인의 정결예식을 위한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아주 큰 돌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러니까 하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마리아가 말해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물을 떠와서 그 항아리, 큰 항아리를 아귀까지 꽉꽉 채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어서 또 명령을 하십니다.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그러자 하인들은 또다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연회장이 이 물을 맛보고, 물인데 물을 맛보고 반응이 어떠냐면 너무 맛있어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신랑을 불렀습니다. 불러서 하는 말이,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는 낮은 것을 내는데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이 포도주는 지금까지 맛본 어떤 포도주보다 훨씬 좋은 최고의 포도주다라고 극찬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가득 채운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적인 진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님께서 이 잔치 자리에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사라졌다는 것은 이 잔치를 주최하는 신랑의 입장에서 인생 최대의 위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생에서 가장 기쁘고 행복해하는 이 결혼 잔치의 순간이 끊어지고 모든 비난과 창피와 모욕을 당할 일만 남았던 것입니다. 기쁨이 사라지고 고통과 슬픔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이러한 상황은 비단 신랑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직면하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잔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즐거워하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서 기쁨과 행복을 마음껏 누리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이후에 인간은 잔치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고통과 죽음이라는 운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러한 인간의 운명을 보여줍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창조된 인간이지만 그 기쁨과 행복이 끊어진, 그래서 고통과 슬픔과 죽음만이 남은 인간 존재의 비참한 현실을, 비참한 운명을 보여줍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인간이 처해 있는 그 안타까운 죄인의 운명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주님께서 이 잔치 자리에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포도주가 끊겨버린 이 잔치 자리에 주님이 직접 자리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 현실을, 이 인간의 운명을 주님이 알고 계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기쁨이 사라지고 슬픔과 고통만이 남은 인간 존재의 불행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잔치 자리 가운데, 이 비참한 인생 가운데 직접 들어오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무한이신 예수님께서 유한한 이 땅 위에, 인생 위에, 우리의 현실 가운데 뚫고 들어오신 겁니다. 비단 잔치 자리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들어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죽음과 고통밖 슬픔밖에 남지 않은 나의 운명 가운데 예수님께서 직접 뚫고 들어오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사망에서 끌어올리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나의 인생에 찾아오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채워주셨습니다. 슬퍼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기뻐할 수 있는 운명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모두 쏟으시고 우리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주셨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기쁨이 멈추고 기쁨이 상실되는 것 같은 우리의 현실 속에서 주님을 기억합시다. 포도주가 끊겨버린 잔치에 함께 계셨던 주님은 기쁨이 멈춘 나의 인생 가운데에도 함께 하십니다. 포도주가 바닥난 나의 인생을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주님께서 보고 계시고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주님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두 번째 진리는 우리의 포도주가 채워질 수 있는 때는 우리의 포도주가 바닥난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포도주가 채워질 수 있는 순간은 우리의 포도주가 바닥이 났을 때입니다. 만약에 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채우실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의 포도주로 항아리를 채워주셨습니다. 내가 가진 포도주가 바닥나고 더 이상 채울 것이 없을 때, 그 때가 예수님께서 채우시는 때입니다. 그러니 바닥이 났다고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기쁨이 사라졌다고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물을 채워주시는 때이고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 때야말로 참 기쁨의 포도주를 채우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때는 우리의 기쁨이 사라졌을 때입니다. 이것이 참 역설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기쁨이 사라졌을 때 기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의 기쁨이 끊어졌을 때 세상 그 어떤 것도 나를 기쁘게 할 수 없음을 깨닫고 그 허무함 속에서 몸부림칠 때가 바로 주님이 일하시는 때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채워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포도주가 바닥이 날 때까지 기다리실 것입니다. 내 포도주를 다 소진할 때까지, 내 포도주가 바닥이 나서 큰일이 났다고, 이제 더 이상 나에게 기쁨이 없다고 그 한계를 깨닫게 될 때까지 주님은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반면에 내가 가진 포도주가 제일 좋다고, 나는 내가 가진 이 포도주로 만족한다고, 나는 영원토록 이 포도주로 만족하겠노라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하실 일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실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포도주가 바닥나는 그 순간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허무함 속에서 아, 세상이 어떤 기쁨도 나를 기쁘게 할 수 없구나 하는 그 순간을 우리가 경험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야말로 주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바꾸시는 포도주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9절에서 연회장은 이 포도주를 맛보고 주님이 바꾸신 포도주를 맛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하면서 극찬을 합니다. 깜짝 놀란 것입니다. 아니, 어디서 이런 포도주를 가지고 왔나 하면서 연회장은 많이 놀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이 포도주를 맛볼 때 깜짝 놀랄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쁨을 채워주시고 우리는 그 주님의 포도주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이 포도주를 우리가 맛보게 할 때 세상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갈 때 세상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아니, 이 기쁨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아니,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 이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는가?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맛보았지만 취한 이후에는 하급 포도주가 나오는 것처럼 세상의 기쁨은 처음에는 좋은 듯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감각이 마비되고 무뎌지곤 하는데, 아니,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 기쁨은 어디서 오는 것이길래 이렇게 다른 것인가 하면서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포도주를 비워버립시다. 쏟아버립시다. 주님께서 채워주실 수 있도록 내가 가진 포도주를 쏟아버립시다. 내가 기쁨이라고 여겼던 그 세상의 것들을 이제는 비워버립시다. 그리고 나라는 항아리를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립시다. 주님께서 채우실 수 있도록, 주님의 포도주로 채우실 수 있도록 우리의 포도주를 비워버립시다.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포도주를 비우고 주님의 포도주로 나를 채울 때 기뻐할 수 없었던 나의 인생이 기뻐하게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 놀라운 순간을 모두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세 번째 영적 진리는 우리가 기뻐할 수 없을 때 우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 없을 때 우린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하인들은 물을 부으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의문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 물을 채우라고 하시는 걸까요? 아니 주님, 필요한 건 포도주인데 왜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까? 이런 의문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항아리는 두세 통 드는 그 돌 항아리의 양은 지금으로 따지면 400리터가 넘는 엄청난 양입니다. 엄청나게 큰 항아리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물을 우물에 가서 떠와야 했으니까 이 하인들이 굉장히 큰 수고를 했을 것입니다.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인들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물을 아구까지 꽉꽉 채웠습니다. 다 이해되지 않아도, 다 납득할 수 없어도 주님을 인정하고 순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임을 믿습니다. 기뻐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는 순종을 보여야 합니다. 물을 채워야 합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몰라도 우리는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하인들이 이해하지 못한 채 주님께 순종하였듯이 우리도 순종해야 합니다. 도저히 이럴 수도 있습니다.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데 주님 찾아서 뭐합니까? 내 문제가 해결되고 내 상황이 해결되어야 기뻐할 수 있는 거지. 주님 앞에 나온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런 말들은, 그런 의문들은 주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겁니다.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지다가는 우리는 주님께서 물을 채우라고 하실 때 물을 채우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세상의 이치와 합리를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만약에 하인들이 주님의 명령에 물을 채우지 않았더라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라 포도주입니다라고 말하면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 또한 없었을 것입니다.
기뻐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주님께 순종하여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여 채운 물을 주님께서 포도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었던 포도주, 우리가 채울 수 없었던 기쁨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바꿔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쁨이 사라진 나의 현실이, 기쁨이 상실되어 버린 나의 이 상황이 주님 안에서 놀랍도록 변화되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것 같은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 순종하여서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물을 아구까지 채우는 그 수고와 그 노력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은 오늘도 계속되는 기적입니다. 기쁨이 사라진 이 시대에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원천은 예수님뿐입니다. 나의 기쁨을 회복시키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순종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 기적을 매일같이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포도주를 즐거워하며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할 수 없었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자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채울 수 없었던 그 기쁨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었던 그 포도주를 주님께서 친히 채워주시고 만들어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무엇이 아니요, 나의 감정과 나의 상황과 나의 현실 때문이 아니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기뻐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주님 앞에 우리가 나옵니다. 주님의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나는 기뻐할 수 없지만 나의 상황과 현실은 기뻐할 수 없지만 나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 나에게 생명을 주신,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신 그 예수님 안에서 내가 기뻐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